골반의 안정성을 담, 담당하고 있는 근육입니다. 그냥 대둔근이라고 해서 근육이 크고 어, femur를 extension 해주는 어떤 큰 근육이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 이 장요근과 maximus에 대한 어떤 어, 역학적으로 또 해부학적으로 기능을 보시게 되면 결국 lumbo와 pelvic을 가장 중요한 안정성 역할을 하고 있더라고, 있더라는 거죠. 그러니까 근육이 빠진다라고만 해서 우리가 근육을 키워야 될 게 아니라 근육이 빠졌다라고 하면 아, 이분의 lumbopelvic에 대해서 안정성이 떨어져 있구나. 그러면서 flexion과 extension에 대한 모멘텀 그리고 토크가 잘 이루어지지 않구나. 그래서 instability로 인한 무릎 관절의 피해가 있을 확률이 상대적으로 높다라는 것을 제가 설명드리는 것입니다. 한 연구 사례를 보게 되면 어떤 그 lumbopelvic에 대해서 특히 어, lumbopelvic에 대해서 anterior tilting이 너무 돼 있다거나 또 posterior tilting이 너무 돼 있다거나 그런 불안정성으로 인해서 무릎이 피해를 간다는 어, 연구 결과가 있는데요. 한번 잘 생각해 볼게요. 제가 항상 강조하는 포인트들이 이런 거잖아요. 안정성이 무너지게 되면 나중에 그 어떤 distal part도 다 불균형 전략으로 바뀌더라. 자, 그러면 어, pelvic에 대해서 안정성, 뭐 장요근, maximus 이 근육에 대해서 불균형 전략이 있다 하면 우리가 그 하위 구조인 하위 체계의 어, 근육, rectus femoris, 골반에 붙어서 무릎에 붙어 있죠. 또 햄스트링 근육, 대부분 골반에 붙어서 무릎에 붙어 있는 그 하위 근육들이 영향을 받게 되더라는 거예요. 앞쪽에는 rectus femoris의 근육이 약해진 사람들, 또 너무 강해진 사람들, 햄스트링 너무 타이트해진 사람들, 너무 약해진 사람들은 rectus 무릎을 강화하려고 지금 rectus femoris를 지금 강화하는 전략이 아닌 그 이전에 lumbopelvic에 대해 안정성을 잡아주는 초점을 두어야 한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결국 이런 보상작용, flexion과 extension의 모멘트, 토크에 대해서 보상작용이 어, 잘 일어나, 이루어져 있지 않기 때문에 이 femur와 tibia에 대해서 지금 torsion이 생기고, 생기고 이 shearing force, 이 전단력과 이 회전력으로 인해서 이 meniscus나 이 주변 연부 조직들이 손상을 입고 있다는 사실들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제가 한번 무릎이 아프신 분들에게 물어봤어요. 특히 한 어르신이었는데 아직도 기억 남아요. 제가 이제 센터를 오픈해가지고 한참 내가 열심히 한번 해보리라. 그, 그 이름도 기억난다. 갑자기 정년이 어르신이다. 선수 맞죠? 네. 정년이 어르신이라고 제가 센터 오픈하자마자 한두 달 만에 이제 처음 오셨어요. 제가 이제 광안리 쪽에 사시는 분인데 이제 아주 잘 찾아오셨어요. 이 무릎에 너무 안 좋아서 이 수술을 권유받았는데 난 수술하기 싫어가지고 병원 주사, 연골 주사를 많이 받고 있는데 나 이거 좀 낫게 해달라. 그래서 제가 진짜 온 마음으로 무릎 재활 운동을 임했습니다. 안 낫는 거예요. 왜 안 낫지? 어, 일주일 뒤면 좋아져야 되는데 왜 안 나을까? 그래서 혹시나 해서 물어봤어요. 어머님 혹시 집에서 이 무릎을 좀 좋아지게 하려는 운동을 혹시 뭐 하시나요? 아니나 다를까. 그 주사를 어, 놔주신 병원에서 이 Q-setting 운동을 굉장히 강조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Q-setting 운동은 이제 연구 결과를 한번 잘 보면 rectus femoris의 뭐 근활성도를 높이고 어, 대퇴 사두근 근육이 좋아진다라고 하지만 너무 조금 너무 과한 Q-setting 운동은 이제 오버를 하게 되죠.
그러면 우리가 이제 대부분 이 tibia가 maximum 그 풀 익스텐션 하게 되면 이 screw home 때문에 돌아가죠. 그럼 이 전달력과 이 회전력이 동시에 존재하는 건데 그냥 무분별하게 병원에서 다리가 약해서 다리를 강화를 하는 목적을 어, 목적 때문에 Q 세팅을 계속 한다는 건 오히려 더 손상을 일으킬 확률이 굉장히 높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오히려 고객님들의 고객님, 고객님에게 Q 세팅 운동을 권유는 하지 않아요. 오히려 과신전으로 인한, 그리고 또 그분들은 막 자극을 되게 좋아해. 막 세게 하는 걸 되게 좋아해. 그러다 보니까 결국 과신전으로 인해서 무릎에 퇴행될 확률이 더 높아지더라는 거예요. 인공관절술 하신 분들 혹시 여러분들에게, 여러분들이 뵀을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인공관절술을 하게 되면 이 patella라는 근육이 없어요. 그냥 인공관절을 그냥 붙여놓은 거고 어, 막 그냥 무릎의 움직임을 만들어 놓은 건데 이 patella의 중요한 역할은 지렛대죠. 이 quadriceps의 rectus femoris가 이 tibialis tu, 그 tuberosity 붙어가지고 어, 근육을 더, 이 tibia를 더 잘 움직이게 할 수 있는 지렛대 역할을 한다는 거죠. 근데 그게 결국 없어요. 이 patella가 없- 없는데 그분들도 병원에서 막 Q 세팅 운동을 막 권유받아서 한단 말이에요. 그럼 과신전으로 인한 무릎의 퇴행될 확률이 더 많아진다. 무릎을 강화하는 운동은 별로 좋지 않다. Q 세팅은. 오히려 무릎을 강화하기 위해 무릎 폄에 초점을 둬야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이전에 lumbopelvic의 안정성이 깨져 있다는 사실을 먼저 인지한 채 거기에, 거기에서 먼저 문제 인식을 통해서 솔루션 방향을 세워야 한다는 거죠. 솔루션 방향입니다. 고관절의 기능을 강화하시는 겁니다. 제가 말한 이 고관절의 기능은 결국 flexion torque와 extension torque며 이 flexion torque와 extension torque를 가장 하기 위해서는 이 gluteus maximus는 결국 flexion의 모멘트하고 extension의 모멘트가 강하, 강해질 때 maximus의 근육도 근활성도가 더 높아지거든요. 무릎 주변의 근육 활성화를 통한 무릎을 보호하는, 먼저 무릎을 보호하는 전략을 가지신 다음에 어, 다시, 다시 설명하겠습니다. maximus의 혹은 lumbopelvic의 안정성 강화는 결국 무릎 관절의 보호 전략인 겁니다. 무릎이 아프신, 만성 통증으로 인해서 무릎이 아프신 분들에게는 첫 번째 무릎 강화 전략이 먼저가 아니라 안정성의 부재를 인지하여 안정성을 키운 다음에 두 번째는 강화 이전에 무릎을 보호하는 것을 먼저 어, 고객님들에게 가르쳐줘야 돼요. 그래서 저는 힙 힌지 전략을 굉장히 강력 추천합니다. 제가 이제 사 주차 때는 이제 운동에 대한 이야기를 다 이제 영상 할 건데 이 힙 힌지 전략은 하나의 자세예요. 경첩, 힌지라는 건 이제 경첩이죠. 고관절의 어떤 움직임을 만들어주는 첫 번째 전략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 힙 힌지 자세를 만약에 내가 이, 이 포지션을 또 바꾼다고 해볼게요. 그러면 우리가 어 저기 dead bug 포지션, 우리가 tabletop 포지션도 되기도 하고, 만약에 이 사람들 제가 quadruped 포지션으로 힙 힌지를 만들 수 있도록 해주는 게 먼저입니다. 이 고객님은 meniscus tear로 오신 어, 고객님이에요. 그래서 수술하기 이전에 내가 아직 젊은데 어, 어떤 시술보다는 조금 더 무릎을 좀 보호하고 내 무릎을 좀 더 잘 사용해 보겠다 하셔가지고 저희 센터에 방문하셨는데요. 이분에게 제가 당장 뭐 했냐면, 고객님, 지금 무릎을 강화해야 되는 것이 아니라 무릎을 보호하셔야 됩니다. 그 무릎의 보호 전략은 무릎에서부터 시작되는 것이 아닙니다. 고관절에서부터 정확하게 움직임, 이 knee flexion extension을 강화해야 되기 이전에 hip joint에서 flexion과 익스텐션을 강화해야 된다는 사실을 먼저 고객님께 어, 문제 인식을 해드렸고요. 그 결과는 정말 많이 좋아졌죠. 어, 오늘의 솔루션 방향, 고관절의 기능을 강화해라. 무릎을 강화하는 것은 먼저가 아니에요. 무릎을 고관절의 기능을 강화, 고관절의 기능의 강화로 인해서 무릎 관절을 보호하는 게 먼저라는 사실입니다. 네, 오늘 여기서 솔루션 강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질문